여덟, 아홉, 열.
찐한 친구.
찐한 친구.
후! 래원이 hi.
래원이 hi라니.
Hi. 뭐 하고 있니?
어허, 반말하지 마.
<laughs> 왜 저래? 22년간 요가만 하신 유연성의 달인 장래원 씨 모셨습니다.
제대로 잘 찾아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진짜 유명하시다고.
몸으로 보여드리죠. 아, 저는 뭐 말로 하지 않습니다. 자, 밥을 먹을 때도 걸어 다닐 때도 걸어 다닐 때도 이렇게 얘기를 계속 진행하시면은 뭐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너 몸이랑 인사를 했어. 눈이 마주쳤어.
아까 치워놨던 찐친 박스 보자 보자.
찐찐박스.
오늘의 찐친 문화는 서로의 건강을 위한 커플 요가입니다. 남사친 여사친의 유연성을 테스트한 후 커플 요가 동작을 멋지게 선보여주세요.
멋지게 선보여주세요. 너 커플 요가 해봤어?
아니야, 안 해봤어. 아, 진짜 안 해봤어.
해봤네. 얘가 너무 다 해봐서 지금 문제거든요.
아니야.
저는 진짜 처음 해본 게 많은데 너무 억울해요, 저는.
아니야, 나도 사실 너랑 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너랑 케이크 만들고 너랑 번지점프하고.
그래?
어. 내 기억 속에서 다른 여자가 다 사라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 어떡하지? 야, 그럼 우리가 오늘 커플 요가 처음이다 이거지?
처음이지.
야, 우리 준비됐지?
아, 우리가 어차피 같이 하는 거라서 도전하는 느낌으로 해보자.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본론으로 가기 전에 유연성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 너는 내가 봤을 때 유연한 편이 아닌 것 같은데 유연한 편이니?
상체만 유연해.
난 어떨 것 같아?
일단 춤추는 걸 봐서 너는 너무 뻣뻣할 것 같아.
뻣뻣하면 물구나무 서기를 못하지.
아니야, 뻣뻣해.
너 보여줘봐.
테스트?
어, 나 다리.
오? 뭐야?
오!
나보다 잘 되는데?
요 정도.
아씨, 안 찢어지는데?
야, 여기까지 있는 게.
너 이거 돼? 내가 잘 되는 거.
어, 이거 쉽지?
아, 그러면 너 그거 팔꿈치에 혓바닥 다.
그건 유연성이랑 뭔 상관이야? 나중에 필요할 수 있으니.
뭔가 강아지 아니야?
됐어.
우리 댕댕이.
했어. 했다. 야, 우리 유연성 좀 체크가 된 것 같은데? 너나 나나 조금 그래도 유연하다.
체크 너무 됐어. 유연하지.
응.
두 번째 유연성 테스트.
어.
자, 이거는 여자들만 되는 자세거든? 너 절대 안 돼.
뭐야, 준비했어? 뭐야, 이게.
무릎을 꿇어줍니다. 꽃받침을 해줍니다. 손을 하나씩 하나씩 떼주는 거야.
내가 여기서 하면은 너의 난 보상이 필요해.
하면 뭐 해봐.
내가 이걸 성공하면.
보상? 어떤 보상?
한번 키스를 한번 갈기게 해줘.
키스 갈겨?
어, 키갈 쿠폰을 한번 주는 거야.
오케이.
이게 그 정도야?
안 돼, 안 돼.
이 복근의 힘으로 버티면 되는 거잖아요.
꽃받침.
이게 그 제가 봤을 때 과학적인 그 건설적인 원리가 있어요.
아랫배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거 왜 안 돼? 이거 하세요. 시간만 있으면 하는데 이거?
그냥 5초 버티면은 키갈 간다.
오케이.
1, 2, 3, 4, 5.
그래도 되는데? 아니, 뭐 버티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성공이야. 어떻게? 저희 성공인데 뭐 이거는 뭐 off the record로다가 그냥 카메라 꺼지면 저희 그냥 그거는 뭐 여러분께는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끝나고 뭐 하는데?
사용해도 될까 오늘?
오늘? 유효기간 좀 길게 잡을게.
아, 오늘 안 돼?
오늘은 안 돼.
왜 우리 빼빼로 게임 할 때 다 했잖아.
오늘은 안 돼.
알았어.
나 밀당하거든?
그래 해. 너 이거 알아 몰라?
너 처음 보는데?
이거 우리 세대 물건 아니고 90년대생들의 전유물이라고 할 수 있지.
그니까.
바로 트위스터. 여기 적혀있어. 트위스터.
트위스터.
서로한테 오더를 내리는 거지. 왼발 하면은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러다가 막 엉덩이 땅에 닿았다. 그러면 끝.
그러면은 우리 지는 사람이 엉덩이로 이름 쓰기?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준비 스타트!
준비됐어. 먼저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너가 먼저 오더 내려봐.
내가 오더 내려?
응.
오른손 노란색,
너 빨간색 왼발.
빨간색 왼발, 왼발 초록색,
응. 파란색 오른발.
왼손 빨간색.
나 왜 서서 고생하는 느낌이냐?
아니야, 이건 내가 오더를 잘 내린 거야.
오더를 내려!
왼발 노란색.
왼발 어떻게 노란색으로 와?
아, 잠깐만! 저기요!
야, 갔다 갔다.
빨리!
야, 너 왼손 파란색.
오!
뭐야? 아, 빨간색 갈라 했는데.
너 왼발 빨간색.
야, 진짜 너 진짜 미쳤냐? 왼발 이거 어떻게 빨간색으로 와?
와, 미치겠다.
아, 왼발 들어서 아, 씨.
포기해 그냥.
몸이 완벽하게 다 풀렸는데?
그러니까. 근데 너 졌으니까 벌칙. 지금 내가 벌칙 받는 기분이야.
아, 그래.
본격적으로 커플 요가를 시작해보자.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해보지만 동작만 잘 따라하면은 뭐 문제 없지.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우리의 케미를 보여주자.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뭘까요? 오, damn shit.
빠밤. 오, 아니 너무 쉬운데? 일단 앉아서 그래서 너가 이렇게?
앉아서 그걸 잡고 끝이야? 아, 너가 안쪽으로 이렇게 잡는 거.
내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 뭐해.
이렇게 한 줄 알았어. 아, 요가가 스트레칭이구나.
너 너무 무거워.
최대한 힘줘봐.
이렇게?
너 자꾸 그러면은 여기서 키갈 쿠폰 써버려?
된 것 같아.
등을 눌러봐, 뒤로.
아, 근데 고개를 이렇게 하고 계신데? 성공이죠?
응.
너무 쉬워.
너무 쉬운데?
응.
아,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나 봐. 너무 쉬워.
오늘 끝났어.
오늘 그냥 뭐 준비 운동만 한 2시간 하고 요가 동작 10분 하고 가겠는데.
응. 그니까.
저희를 너무.
과소평가하셨어요.
그러니까요. 다음 동작을 보여주시죠.
아우! 뭐야? 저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때까지 쉬웠으니까. 그러니까 보는 거보다 쉬워, 동작이.
그런 거야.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이런 느낌. <laughs> 너가 여기 다리를 올리고 쭉 당기는 거네, 이렇게 잡고.
좀 미안한데.
괜찮은데? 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누워.
잠깐만, 나는 어떻게 잡아야 돼?
뒤로 누워. 이게 쉬우면 안 되는데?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네.
내 턱살 어때?
되게 턱살도 되게 귀엽다.
다 귀엽대 진짜.
댕댕이 같아.
너가 더 귀여워. 위에서 보니까.
그래? 네, 이것도 생각보다 쉽다.
와, 너무 쉬웠어.
다음 자세를 주세요!
주세요! 오!
오!
이건 아름답다.
야, 이게 하트 모양인데 이게 가능해?
이거를 너무 어려운데? 봐봐, 이게 휘어야 돼. 너 여기가 유연하니?
야, 어딜 만져?
허리. 새삼스럽게 왜 그래?
아, 일단 이렇게 해봐. 앞으로 넘어져. 넘어져 봐.
아, 그러면은 일단
서로 그냥 힘을 주면서 앞으로 넘어져 일단. 무게랑 힘이 너무 내 쪽으로 쏠리면 너가 넘어지는데.
자, 시작.
자, 최대한 너 누워야 돼.
누웠어.
아, 더 누워야 돼. 이게 조절을 해야 된다, 서로.
됐다, 됐다. 그리고 이렇게 허리를 내밀어, 허리를, 골반을 내밀어, 골반.
내밀었는데.
<laughs> 하트가 아니야. 됐죠? 1, 2, 4, 4, 8.
야, 우리 sweet하게 sweet하게 쳐다봐.
보고 싶어.
야, 됐다, 됐다, 됐다. 너 다쳐.
됐다. 아!
야, 이건 다칠 것 같아. 야, 괜찮아?
팔 관절이 약간 나간 것 같은데.
괜찮아? 아, 관절미네, 이제. 여러분들 관절미의 관절을 보고 계십니다.
관절이. 다음 자세.
다음 자세 주세요.
우와.
뭐 이거 뭐 하는 거야?
잘 있어.
뭐 키스 갈기는 거예요, 이거?
내가 먼저 눕고
아, 내가 먼저 해야지. 아, 너가 먼저 해야 되나? 해봐. 오케이.
이렇게 해도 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근데 아까 그거보다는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너가 이 자세에서 하고 내가 올릴게.
아, 그러게.
응. 이렇게 한다? 응?
하나, 둘.
야, 콧바람 내지 마.
야, 셀 수, 숫자
아이고, 콧바람 간지러워.
셀 수가 없는데요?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됐어.
해볼게.
좀 더 앞으로 와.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다섯. 와, 성공? 성공이죠?
빡세다. 땀나는데? 야, 이거는 했긴 했네, 그래도.
와, 주세요!
다음 자세 주세요.
와우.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나, 처음에?
준비됐어? 네, 여기 잡는 거거든. 하나, 둘, 셋. 될 수 있겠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앞으로 힘 줘.
아니야, 너가 좀 더 위에 잡아야 돼.
나 믿고 누워.
진짜? 나 믿는다.
나 믿고 누워. 나 믿고 누워. 야, 우리 그리고 편안한 표정 지어야 돼.
예쁜 표정 웃어주세요. 오, 멋있어. 저는 하늘을 날 수 있어요.
재밌니?
오!
하나, 둘, 셋.
괜찮니? 와, 무릎이 와, 멋있었어.
야, 잘했다. 아,
하늘을 날았어, 덕분에.
우리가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아, 클리어! 이거 한 번 해줘. 클리어!
클리어 했습니다.
클리어!
아, 모두 클리어했고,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지 말고 서로 마사지 해주고 그리고 빠빠이 하자.
오케이.
오, 우와, 갑자기 하늘에서 날라왔네?
오! 오, 뭐야, 뭐야.
야, 이게 폼 롤러인데 내가 또 폼 롤러 전문이거든. 계란님한테 배웠어. 자, 이렇게 해서 누워봐. 내가 굴려줄게.
다리?
너가 힘쓰기 힘드니까.
아, 잠깐만.
어때? 허리 그래도 돼?
오, 시원한 것 같아.
근데 너가 밑에서 보니까 되게 잔망 루피 같아. 어때? 허리가 좀 괜찮아졌어?
응, 괜찮다. 아, 나 어깨?
그리고 또 불편한 데 있어? 어깨.
어깨가 좀 뭉친 것 같거든요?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풀어줘야 돼. 근데 되게 너가 여기가 되게 이게 진짜 떡 같아.
어, 어.
그런 느낌?
찹쌀떡. 오, 시원해. 오, 고기. 너무 시원한데요? 어디가 뭉치셨죠?
저 사고 뭉친데요?
어디가 뭉치셨냐고요?
나 어깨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어깨가 혹시 귀에 입술이 닿는데요?
그대의 마음에 접속해도 될까요?
<laughs> 바람만 닿아야 되는데 입술이 닿아버렸네.
접속해도 되냐고요?
아니 뭐 접속해주세요. 야, 거의 이 정도면은 하다 잠들 정도인데?
잘하지? 이렇게. 또 어디 불편하신 데 있을까요?
아까 내가 몸 풀 때 그 혀 한 번 풀었는데 혀도 좀 가능하나? 풀 수 있나?
혀를 풀어.
예, 그런 혀 스트레칭 하시는 분들 많던데 요즘.
혀를 어떻게 스트레칭을 하죠?
막 몰라, 막 영화랑 드라마에서 막 봄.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 아직 어려가지고.
지금 쿠폰 쓰자는 거지?
아, 그래서 오늘 남사친 여사친끼리 이제 커플 요가를 해봤는데 어땠어?
응. 일단은 커플 요가라기보다는 우리의 뭐라 그러지? 동작.
어디 뭐 딱 먼 우주로 간 것 같아. 내가 먼저 얘기하자면 커플 요가까지 간다면 너 많이 간 거야.
커플 요가를 한다는 거 자체가 커플인 거잖아.
아니야. 그냥 뭐 같이 하면 커플이지 뭐.
그럼 우리 방송 같이 했으니까 커플인 거네?
응. 커플인 거지. 그냥 커플인데 남사친 여사친 커플.
어쨌든 나는 굉장히 좋았어.
뭐가 제일 좋았어?
나는 너랑 아이 컨택을 많이 한 거.
아, 아이 컨택 많이 하려면 커플 요가를 해야 된다.
아, 그리고 나는 감동이었어. 얘가 무릎이 안 좋거든요, 사실.
뭐? 맞아.
그래서 그걸 무릅쓰고, 그러네.
너 라임 잘 맞춘다. <laughs>
그걸 무릅쓰고 자세를 취해줬다는 점에서 너무 감동이야, 나는.
그게 좀 감동받았어. 나를 믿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웠어.
더욱 친해졌다. 그러면은 찐친 문화로 남사친, 여사친이 커플 요가를 해보는 게 어떤 것 같아?
근데 우리가 그러면은 이걸 딱 정해놓고 가야 돼. 그냥 남사친 여사친이 아닌 거야. 가능성이 있는 남사친 여사친인 거고. 그래서 나는 이거는 남사친 여사친이 하면 위험해. 비추천이야.
추천.
거의 그냥 결혼 상대 아니야?
이거 그니까 결혼하고 신혼부부끼리 하는 거를 추천하는 것 같아.
응. 넌 어떤 거 같아?
아, 추천, 비추천?
응.
나도 비추천. 커플에게는 진짜 추천합니다.
응.
남사친, 여사친이 하면은 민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이게 우리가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야 돼. 이제 커플이 하던 것들 있잖아.
응.
커플 전에 다 하고 시작하는 걸로 바꿔야 돼. 세상 바뀌는 거니까. 갈까?
아, 근데 나 지금 다리에 힘이 너무 풀려가지고.
아, 뭐죠?
없는 사이.
<laughs> 너 몇 킬로야?
일어설 수 있어? 둘, 셋.
둘, 셋. 와. 뭐 목적지가 어디세요?
목적지요?
네.
당신 마음속이요.
바이. 안녕, 클레오파트라.
아니, 진짜 뭐 하지도 않았는데.
너야, 너야.